안녕하세요. 리치맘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대한전선을 보겠습니다. 대한전선은 제가 이 회사는 그렇게 재무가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하나 주의를 주려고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대한전선은 금요일날 시간 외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런 종목은 월요일날 시초가나 오전에 급등하면 상한가를 가거나 20 몇 프로, 10% 후반대 급등을 하면 절대 따라잡으시면 안 됩니다. 초단타 하시는 분들은 또 따라잡겠죠. 그러다가 한 1, 20분 아니면 20, 30분 급등하다가 상한가 말면 괜찮은데 거기서 위에 따라잡으신 분들을 물량을 뺍니다. 다 빼고 물립니다. 무조건 이런 날은 물립니다. 자, 금요일날 오후에 문자가 막 옵니다. 대한전선 대단한 거 자기네가 발견한 것처럼 추천하고 이러는데 저는 이 추천 사이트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 경험에 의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럴 때는 절대 추격 매수하면 안 됩니다. 이게 11월, 12월 달에 아주 급등을 했어요. 상한가도 가고 막 급등하다가 지금 11월, 12월 중순 두 달을 횡보를 했어요. 10월 달에 급등을 하고 그러다가 보세요. 상한가 또 갔죠. 여기 20도 1% 갔죠. 이 밑에서 이 동그라미 해놓은 이 밑에서 매집한 세력들이 위에 상한가를 보내고 급등을 연타로 시켜서 물량을 일단은 수익 챙기려고 하는 겁니다. 다 이 패턴이에요. 잘 보세요. 이런 패턴을. 그러고 나서 11월 중순부터 12월 중순, 1월 중순 더 거의 딱 두 달을 자, 보세요. 눌렸죠. 이건 하락이 아니에요. 눌림목이에요. 삼각형으로 눌렸어요. 삼각형 깃발 딱 꽂았죠. 금요일날 종가에 매수했으면 월요일날 시가에 급등할 때 한번 팔아주고 다시 관심을 갖는 겁니다. 보이시죠? 자, 주봉을 보십시오. 계단식으로 올라가죠. 꾸준히 올라가긴 합니다. 월요일날 급등하면은 따라잡지 마시고 눌릴 때 매수해서 이제 월요일 다음 주는 일주일 동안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이런 종목은 매매에 능하신 분, 실력 있으신 분은 이 종목을 대응을 하시고, 그렇지 않으시면 차라리 급등 후 이런 식으로 다시 눌릴 때, 급등 후 눌릴 때 한 지켜보시다가 놓치시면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지켜보시다가 분할 매수로 아니면은 차트를 N자로 다시 누를 때 쭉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지켜보시다가 이 종목 꾸준히 지켜보신 분의 영역입니다. 그때 가서 급등을 한 번 더 먹는 거죠. 자, 월요일부터는 하락하면은 절대 급락 후 횡보, 분봉에서 횡보 한 번씩 분봉 보세요. 올랐죠? 계속 꾸준히 올랐죠? 그러면 이 밑에 선, 이 밑에 지지선에서 매집을 하는 겁니다. 지지선을 잡고 깨지 않으면 매집해서 급등 팔고 나고, 여기를 깨면 또 한 1435원을 깨면 더 밑으로 한 단계 또 밑으로 이 밑에 가서 매집해야 되겠죠. 여기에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월요일날 내일 시초가에 상한가 가까이 가거나 급등하면 절대 따라잡으시면 안 됩니다. 어느 조직에서 문자가 와서 꼬시더라도 이걸 매수해서 끌고 간다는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종목이 어디 TV나 유튜브나 어디서 나오면 한 방에 그렇게 사시고, 그리고 급등하면 막 빨간불 오면 막 따라잡고 저거 그거 다 해봤습니다. 예전에 뭐 전문가들 돈 주고 맡겨보고, 그래서 지금도 막 상폐가 직전 가 있는 종목도 그래서 계좌에 마이너스 나 있는 것도 있어요. 전문가 따라잡다. 그러다가 제가 안 되겠어 가지고 공부를 했어요. 여러분도 공부를 하셔야 돼요. 저도 아직까지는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왜 내가 떨어졌는지 조심을 하게 되죠. 그리고 한꺼번에 안 삽니다. 반드시 이런 종목 사고 싶으면 내일 한 주만 사세요. 한 주만 사고 탄력도 느껴보고 급도 한 주 갖고 급등하면 또 내 거 아니고, 그러다가 이 종목 한 주 버리지 마시고 계속 지켜보세요. 내가 아는 종목이 됩니다. 이제는 패턴을 알게 되고 움직임을 알게 되고 차트를 알게 되면 그때는 이 종목을 갖고 놀게 되겠죠. 꾸준히 하락하면 한 달이고 두 달이고 하락하면 아, 나한테 살 기회를 주는구나. 상승하면 아, 수익이 좋아, 기분 좋아. 다음부터는 이런 패턴을 기억했다가 내가 또 매수를 해야지, 매매를 해야지, 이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단 이 종목 월봉을 보시면요, 이때가 언제입니까? 2007년도에 고점을 찍고 2008년도부터 계속 다른 종목 회복할 때 이 종목은 한 번도 40월선을 중기선을 돌파한 적이 없는데 작년 3월에 바닥을 찍고 꾸준히 우상향 한 turnaround 한 거 보이시죠? 근데 이게 뭐예요? 여기 어디예요? 몇 월 달이에요? 여기 몇 월 달까지죠? 11월 달이죠? 10월 달까지 박스권이었어요. 언제부터? 작년 3월, 4월부터 똑같은 자리에. 이게 바닥에서 올라오는 주식의 특징이에요. 근데 그만큼 여기를 인내하신 분들, 이 작년 10월 달에 11월 달에 이 상승을 즐겼겠고 지금도 들고 있겠죠. 장기로 보신 분들은. 근데 다른 분들은 1년을 인내하고 8개월을 인내하고 6개월을 인내하고 6개월을 또 매집하는 조직, 세력도 있을 겁니다. 세력하는 들이 또 이렇게 하는데 나는 개미입니다. 소액 주주예요. 소액 투자자가 한 방에 사서 한 방에 팔고자 생각하시면 욕심을 내십니까? 그렇게 내시면 절대 주식으로 돈은 못 벌어요. 그럼 조금 떨어지면 또 손절하고, 웬만하면 손절을 안 하는 방향은 매집을 하세요. 매집을. 아니면 보초를 세워서 지켜보시고, 이런 종목은 급등하면 내게 아니면 남의 거, 하락하면 내가 생각했던 요 라인 밑에 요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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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내려오면 좋겠죠. 아니면 요 중간점 여기 이렇게 딱, 응? 받쳐 놓으시고 여기서 여기 장대 양봉으로 급등했다가, 응? 이렇게 급등하겠죠. 내일 이렇게 올리겠죠. 급등했다가 이렇게 횡보하면 다시 보면 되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일 급등하면 절대 절대 따라잡으시면 안 됩니다. 주의하라고 제가 올리는 겁니다. 이상 리치맘이었습니다. 다음 주부터 관심 종목에는 넣어두시고 공부 차원에서 보십시오. 월봉도 보시고 주봉도 보시고 회사 내용은 크게 볼 거 없습니다. 별로. 그래서 제가 기본적 분석은 안 한 겁니다. 변동성을 즐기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매할 사람 실력 되시는 분만 매매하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리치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